지난주 중구가 국공립 어린이집 민간위탁 추진을 철회한다는 방침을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초등돌봄과 국공립 어린이집을 두고 팔 개월간 이어졌던 지역 내 갈등은 일단락된 듯 보이지만 근본적인 문제까지는 해결된 건 아닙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김길성 중구청장은 지난해 기존 중구 교육정책에 큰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중구가 직접 운영해오던 초등돌봄교실과 국공립 어린이집의 운영 주체를 변경하려는 것. 초등돌봄교실은 서울시교육청에, 국공립 어린이집은 전문보육기관에 위탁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진짜 교육 업무는 교육기관에서 하는 게 맞고 저희 구청에서는 그걸 잘 지원하는 업무, 어, 업무로 그렇게 방향을 설정하는 게 맞다.
갑작스런 변화에 돌봄교사들의 고용 문제는 물론 공공위탁에 만족해오던 학부모들의 반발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또 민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익을 내야 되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 이익 추구 면에서 그 서비스 저하가 조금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중구청은 그동안 교육과 보육의 전문성, 그리고 구재정 부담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중구형 초등돌봄에 서울시 교육청이 재정적인 도움을 주기로 협의했고,
저희가 조금 최대한 노력을 해서 재정적 부담 좀 덜어드리고 올 일 년을 통해서 안정화를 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국공립 어린이집 민간위탁 추진도 최근 중구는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중구는 이천이십오 년 유보 통합 전까지 국공립 어린이집을 현행의 운영 방식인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공공위탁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팔 개월간 이어져온 갈등이 일단락된 듯 싶지만 숙제는 남았습니다. 우선 시설관리공단의 부실화 우려. 시설관리가 주 목적인 공단이 돌봄 사업을 한시적으로 맡아오면서 문제점이 드러났지만 또다시 반복된 상황에 현재로서는 대안이 없습니다.
어, 시설공단에서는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 회계 통합하면서 재정구조도 굉장히 열악하게 되고요. 또 인력 그, 어, 관련해서 이제 정원에, 어, 별도 인원으로 관리하면서 오는 여러 가지 피해들을 좀, 어, 시설공단이 감수를 해 주셔야 되는데.
주체를 두고 교육청과 중구청의 모호한 떠넘기기로 중구형 돌봄의 내년 모습을 예측하기도 힘든 상황. 여기에 사실상 시한부인 중구형 교육정책으로 교육의 질이 예전 같지 않다는 학부모들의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의 늘봄 학교와 유보통합은 이천이십오 년 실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범 사례로 평가받아온 중구형 교육사업. 만족감은 높지만 지속 가능성은 낮은 사례로 지자체는 물론 교육당국과 정부에 어떤 해법이 필요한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